아이들, 오늘은 비와 비율을 할 예정이야. 설명을 위해서 우리 고양이를 데려올게. 데미, 데미, 얼굴을 보여줘. <laughs> 자, 결국 얼굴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laughs> 너무 진지하게 나오네. 알겠어. 선생님이 한때는 쟤를 위해서 두 시간씩이나 계속 제 털을 빗긴 적이 있었어. 애정이 그만큼 컸던 거지. 왜 이런 얘기를 하냐고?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이 데미안이에요. 근데 줄여서 데미라고 부르거든. 데미에 대한 쌤의 사랑이라고나 할까? 데미에 대한 쌤의 사랑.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데미를 엄청나게 사랑한 적이 있었다 이 말이지. 선생님 머리를 두 시간씩이나 빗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 데미를 위해서 두 시간씩이나 털을 빗겨줬단 말이야. 그것도 막 클래식 음악을 고양이들이 좋아한대. 그래서 고양이 클래식 뭐 이래가지고 찾아가지고 유튜브에서 생쇼를 한 적이 있었거든. 자, 그때 선생님의 마음은 어땠겠어? 엄청났겠지? 지금은 어떠냐고? 상처만 남았어요. 암튼 그때 선생님의 모든 기준은 데미에 대해서 맞춰 있었단 말이야. 자, 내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뭐뭇에 대한, 뭐뭇에 대한 요 말이 들어있으면 얘가 기준이 되는 거야. 이해갔어? 얘에 대한 나의 사랑이면 선생님이 그때 기준은 선생님의 모든 생각이나 모든 마음이나 이런 것들은 다 데미한테 가 있었다고. 이해가지? 그래서 얘가 기준이 되는 거야. 얘에 대해서 나의 그 마음이 얼마나 컸으면 얘가 나의 모든 기준이었었다고. 자, 기준은 그만큼 무거운 거야. 무거우니까 밑으로 가라앉겠지? 그리고 맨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뒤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가라앉아 있는 거야. 깊은 마음이니까. 알겠지? 이 기준은 뒤에 있고 아래에 있어요. 기준을 알아보는 방법이 뭐였다고? 뭐뭇에 대한, 뭐뭇에 대한 이 말이 있으면 되는 거야. 뭐뭇에 대한. 만약에 데미에 대한 이렇게 돼 있으면 데미가 기준일 거야. 만약에 뭐 자식에 대한, 듣기만 해도 무섭니? 어쨌든 자식에 대한 아니면 애들에 대한 이런 말, 말들이 있으면 이게 바로 다 기준이 되는 거야. 자, 우리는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수학을 배워야 되는 거잖아. 수학은 아름다운 거죠. 뭐라는 거지? 자, 아무튼 삼 대 오라는 얘기가 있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 얘는 앞에 있고 얘는 뒤에 있는 거야. 그러면 기준은 어디 있는 거야? 그렇지, 뒤에 있는 거야. 크다라는 뜻이 아니라 뒤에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얘네 둘이 바뀔 수도 있어요. 오 대 삼 이렇게 돼 있어도 뒤에 있는 요 부분이 바로 기준이 되는 거야. 알겠지? 기준은 뒤에 있고 또 어디에 있고? 아래에 있고. 아래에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얘를 분수로 바꿔줄 때도 있는 거야. 약속이에요. 오분의 삼 이렇게. 그럼 어디가 기준이다? 분모, 아래에 있는 게 기준이라고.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겠어요? 삼분의 오. 누구? 그렇지. 삼이 바로 기준이 되는 거야. 우리가 읽어줄 때 어떻게 읽어주냐면 삼 대 오. 당연히 삼 대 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때도 있고요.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삼의 오에 대한 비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요. 또 똑같은 말인데 우리나라 말은 바꿀 수도 있잖아. 오에 대한 삼의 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어떻게 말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기준이 누군지를 정확히 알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다고 그랬죠? 그럼 삼 대 오 어떻게 쓴다고? 분수로 바꿔주면 오분의 삼. 그렇지. 이렇게 나타낸다고. 오분의 삼. 애들이 되게 많이 틀리는 게 있어. 할인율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만 원짜리인데요. 만 원짜리인데 얘를 구천 원에 팔았다는 거야. 만 원짜리를 할인해서 구천 원에 팔았대. 그럼 얘는 몇 퍼센트를 할인해줬니? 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기준이 누구야? 만 원인 거야. 만 원짜리를 구천 원에 파는 거니까 만 원이 기준이 되는 거야. 얘가 기준이 되고, 자 그럼 잘 들어봐. 천 원을 할인해 준 거지. 이거는 내야 되는 돈이야. 그럼 내가 할인된 돈은 얼마큼이야? 천 원이지, 천 원. 그러면 만 원 중에 천 원을 할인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할인율은 보통 퍼센트로 많이 나타내거든. 퍼센트는 곱하기 백을 하면 돼요. 이렇게. 공 세 개, 공 세 개 이렇게 지우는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지우면 되겠네. 그러면 십 퍼센트의 할인율로 깎아준 거지. 알겠죠? 십 퍼센트가 할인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된다고. 문제를 몇 개 풀어볼게요. 오늘은 한 다섯 개쯤 풀어볼게. 대신 쉬운 거. 짠, 요거 나왔네. 자, 뒤에 있는 게 기준이라고. 뒤에 있는 게. 그럼 일이 기준이 되는 거야. 분수로 나타내면 얼-, 뭐로 나타낸다고? 일분의 오. 그래서 읽을 때요. 오 대 일. 당연하지. 일에 대한 오의 비. 반대로 써도 된다고. 오의 일에 대한 비라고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오하고 일 나왔으니까 오랑 일의 비 이렇게 얘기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보시면 칠의 구에 대한 비, 뭐뭇에 대한 이 말이 들어있는 게 뒤에 있고 밑에 있고, 그러면 구, 여기는 칠. 뭐뭇에 대한 여기 있다고. 그럼 이십일이 뒤에 있고 팔. 야, 요거를 가지고 여기가 긴 네모니까 이십일을 쓰겠어요. 여기 짧으니까 팔로 쓰겠어요. 이러지 말자. 응? 알겠죠? 자, 십과 삼의 비, 뭐랑 뭐랑이면 그대로 순서 지켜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준의 반은 여학생이 열세 명 있고요. 남학생이 열한 명 있다고 돼 있어요. 전체 학생 수에 대한 전체 학생 수 몇 명이야? 얘네 둘 합치면 이십사. 그치? 전체 학생 수에 대한 여학생 수의 비율이니까 십삼. 십삼 대 이십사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지. 자, 기준량이 비교하는 양보다 큰 것은 기준량이 더 크다고. 기준량이 뒤에 있고 밑에 있는 이 값이 더 큰 거 어떤 거냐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얘는 봐주면 얘는 백분의 백칠십이야. 어떻게 해준다고? 백칠십이 대 백 이런 상태.
그럼 기준량이 더 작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녕, 틀린 거야. 기준량이 뒤에 있다고요? 안녕. 밑에 있다고요? 안녕. 여기도 기준량이 뒤에 있는데 더 작으니까 안녕. 여기서 기준량이 십오니까 얘가 더 큰 거 맞지? 그래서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하는 거야. 얼마나 간단해. 사과수에 대한 포도수의 비율은 일 점 이오. 사과수에 대한 이렇게 나왔네. 사과수, 그럼 얘가 사과가 뒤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포도가 앞에 있다고요. 사과수와 포도수의 비율을 분수로 나타내랴. 사과수에 대한 포도의 비율은 뭐뭇에 대한 밑으로 간다고요. 그럼 얘는 백분의 백이십오가 바로 일 점 이오잖아. 얘가 누구? 그렇지? 얘가 사과. 얘가 누구? 얘가 포도. 이렇게 나온다고. 약분하셔도 됩니다. 약분하셔도 돼요. 그럼 약분하시면 오, 이십, 오, 일은 오, 오, 이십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자, 가와 나중에 비율이 어떤 게 더 크냐고 물어봤어요. 팔에 대한 삼의 비, 팔에 대한 삼의 비, 팔에 삼에 대한 비, 삼 이렇게 나오는 거지. 뭐뭇에 대한이 뒤로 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팔분의 삼, 얘는 삼분의 팔. 어때요? 누가 더 커? 그러니까 답은 나. 자, 이것도 봅시다. 소수로 나타낼 때 얘가, 그럼 얘는 백분의 사십오 이렇게 나오잖아. 약분의 오, 구, 사십오. 이십분의 구, 더 이상 안 나눠지니까 기약분수 띵동. 그 다음에 이제 백분율이라고 나왔어요. 백을 곱하면 되니까 사십오 퍼센트. 자, 그 다음에 팔분의 삼이니까 소수로 나타낼 때 이거 기억하라고 그랬지? 팔분의 일이 얼마다? 영 점 일이오. 그럼 팔분의 삼이니까 여기가 삼으로 변하면 곱하기 삼을 하면 되겠네요. 영 점 삼칠오. 백분율은 백을 곱하면 된다고. 그럼 얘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주어진 비율만큼 두 그림에 각각 색칠하시오 라고 돼 있네. 사십 퍼센트야. 사십 퍼센트. 어떻게? 백분의 사십인 거야. 백분의 사십. 열다섯 개가 있어요. 희한한 일이네. 그럼 얘는 열다섯 중에 얼마가 되면 백분의 사십이랑 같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우리 요거 하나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랑 같은 거 맞지? 자, 얘네 두 개 곱해봐. 사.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사. 그래서 얘네 두 개 곱한 게 백 곱하기 별 이 값이 이렇게 두 개를 곱하면요, 육백. 그래서 별은 얼마면 된다? 육. 그러니까 여섯 칸에 색칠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십 퍼센트 나왔네. 사십 퍼센트는 백분의 사십이고 여기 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이에요. 다섯 칸 중에 얼마? 이렇게 돼 있으면 두 개를 곱하라고 이렇게. 그러면 백 곱하기 모시갱이를 했더니 이백이래. 그럼 따라서 별은 몇 칸? 두 칸. 오케이.
이렇게 색칠하면 되는 거야. 별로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하시면 아마 비와 비율 금방 문제 풀 거야. 안녕. 잘 이해가길 바래요.